딸기 증권가.
아니, 아니, 진짜.
아,
책 다 들었는데. 빨리 공부나 해. 내일 시험 붙어야 될 거 아니야.
너 떨어지면 너 탓이야.
<laughs> 뭘 또 내 탓이야. 빨리 공부해.
떨어지면 너네 탓. 너네 탓이야, 너네 탓. 어? 알겠냐? 이거 봐, 이거 봐.
그래, 콜라, 거기 잠깐 있어. 아빠 공부, 공부하고. 오, 오, 동글뱅이. 어, 땡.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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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어? 뭐 없어. 어, 뭐 없다고. 응? 왜?
왜? 손 치워. 손 치워.
응?
아니, 저기요. 아저씨. 아저씨 나오세요.
왜 꼭 여기 있어? 어?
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왜 꼭 여기 있어야 되냐고. 아빠 지금 공부해야 되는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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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보이긴 보여?
응? 조금 보여.
<laughs> 콜라, 왜 거기 있어? 빨리 가서 놀아. 이거 장난감 갖고.
아, 틀렸네. 아.
빨리 이거 갖고 놀아.
우유에 저온 딸기 증권가. 가장 정답.
아니, 왜 그러,
아, 백삼, 백육, 사, 육십삼 도에 사 번.
아니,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잠깐만, 왜 그러는 거야?
이거 봐. 다 글씨도 못 쓰겠어. 글씨 사 번 쓰려고 했는데.
아니, 봐봐, 봐봐. 뭐가 있냐고. 지금 뭐가 있냐고. 어? 뭐가 있냐고.
아, 아, 둘 다 나가. 제발.
얘 왜 이래? 얘 왜 이래? 아니, 진짜.
아,
아빠 공부하게 냅둬.
이거 거의 그거 아니야? 그 집중력 기르기 그거 하는 거? 이 과정에서 이제 시험을 풀었을 때 집중도를 해주는 거지.
응. 책 다 들었는데? <laughs> 책도, 책도.
<laughs> 덮어? 덮어? 나 붙지 마. 어? 또 틀렸어. 너 때문에. 너 때문에 틀린 거야, 이거. 너 떨어지면 너, 너네 탓이야.
<laughs> 왜 나는 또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어? 너, 너도 탓이야. 너도. 떨어지면 나 일 년을 기다려야 된다고. 어?
콜라, 빨리 이리 와. 아빠, 엄마가 놀아줄게. 집중이 되긴 해? 어? 콜라, 아빠 저거 외우는 거니까 조금만 조용히 하자. 응? 오, 아빠 공부하라고 좀 조용히 해주는 거야? 어구 착해. 어구 착한 강아지. 콜라, 아빠 시험 잘 봤을까? 어? 시험 잘 봤을까? <laughs> 왜 이렇게 바, 바보같이 생겼어? 어, 저기 아빠 온다, 콜라. 콜라, 저기 아빠 오잖아. 어? 저기 가봐. 왜 그래? <laughs> 진짜야?
붙었어!
진짜야?
붙었어.
진짜로?
어, 결과 나왔어. 평균 육십, 칠십 점. 칠십 점 사.
진짜로? 태야, 진짜 축하해.
네네네네.
아빠 뽀뽀해줘. 아빠 뽀뽀. 아빠 뽀뽀. 어구, 어구, 어구.
음. 어제 그 벼락치기 할 때 콜라가 새벽 네 시까지 있어줬거든.
아, 진짜?
음.
엄마보다 낫다, 야.
아하하하.